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학과 지성사라는 출판사에서 북디자이너로 근무하면서 다양한 종류의 책을 만들고 있는 조슬기입니다. 이렇게 지금 주목해야 할 디자이너를 소개하는 행사의 연사가 되어서 제가 평소에 좋은 작업을 한다고 생각하는 디자이너의 작품을 소개할 수 있게 되어 즐거운 마음입니다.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디자이너는 오새날 디자이너입니다. 출판사 마티에서 북디자이너로 일하시면서 괄목할 만한 작업을 하셨고 현재는 프리랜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흥미롭게 보았던 새날님의 북디자인 작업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새날 디자이너의 이름을 처음으로 기억하게 된 책은 누가 포퓰리스트인가입니다. 이 책의 뒤표지에는 포퓰리스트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제가 짧게 읽어보겠습니다. 포퓰리스트는 유행을 일으키고 스타일을 만들며 특유의 언어를 구사한다. 대중의 인기에 연연하지만 그들의 참여는 원하지 않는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앞표지에 있는 여러 개의 팔이 마치 다수결 중인 것으로도 보여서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팔 이미지가 미키마우스라는 대중문화적 아이콘이라는 것과 배경의 붉은색이 민주주의자보다는 포퓰리스트의 속성을 밝혀내는 것으로 보여지는 재치있고 영리한 그래픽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하고 싶은 책은 진정성이라는 거짓말입니다. 이 책의 앞표지에는 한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이 문장 안에서 여러 번 반복되는 진정성이라는 단어가 같은 단어임에도 의미가 조금씩 변주하고 있는 것을 각주를 달아 보여줌으로써 독자가 미묘한 차이들을 한 번에 알아볼 수 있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확실히 정의 내리지 못한 채로 진정성이라는 단어를 즐겨 쓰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싶었다고 말한 오새날 디자이너의 의도가 명확히 잘 드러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고스트 아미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평범한 전쟁터의 한 장면처럼 보이는 사진 위에 책의 원제가 적혀 있습니다. 보일 듯 말 듯한 점선 외곽선으로 처리된 원제가 이 표지에 특별한 인상을 부과합니다. 표지의 레이아웃과 그래픽의 인상이 본문 디자인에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판면의 가운데를 비우고 위, 아래, 좌우에 제목과 쪽번호를 배치하고 쪽번호 숫자도 외곽선 서체를 사용하여 표지와 본문을 아우르는 전체적인 연출이 돋보이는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더스트 재킷을 벗겨낸 커버에는 무서운 척하는 유령 이미지가 보이는데 재킷과 다른 인상을 환기하면서 보는 재미를 더합니다. 이 유령 이미지는 책을 관통하는 단어인 고스트로 연상할 수 있는 이미지이긴 하지만 더스트 커버의 아이디어와는 좀 다른 방식의 이미지라서 디자이너의 고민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선택을 재미있는 변주로 읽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유기적이면서 신선한 변주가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학교의 페미니즘을 이라는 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소리치는 듯 크게 쓰여 있는 제목이 프로파간다 포스터를 연상케 합니다. 단순하면서도 의미 있는 이미지가 제각각의 컬러를 입고 어우러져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한글 제목 서체와 영문 제목 서체가 마치 한 세트인 것처럼 보입니다. 제목의 한글 서체는 산돌프레스 02 베이직이고 영문 서체는 길산스 울트라 볼드라고 합니다. 자칫 요소가 많아 보일 수 있는 표지인데 한글과 영문 제목 서체를 한 세트인 듯 잘 어울리는 것으로 배치하여 균형감 있고 안정적인 레이아웃이 만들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미래주의 요리책은 읽기 쉬운 요리책을 가장한 미래파의 독창적이고 예술적인 실험 보고서입니다. 산업 발전과 기계화를 찬양한 미래주의가 표지에 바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새날 디자이너는 속도감, 역동성, 운동감을 사랑했던 미래파 사람들을 생각하며 본문의 소제목은 본문 텍스트에 매다 꽂히는 듯하게, 그리고 쪽번호는 기울기를 주는 등 운동감을 줄 수 있는 모든 부분을 고려하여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책의 본문 디자인이 참 좋았는데요. 형식에서 자유로우면서도 가독성을 크게 저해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잘 짜여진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오새날 디자이너가 처음에 구상했던 표지의 그래픽입니다. 파란색 바탕에 홀로그램 박으로 채운 음식 일러스트 이미지가 보이네요. 요리에까지 사상을 주입하려 했던 미래파의 폭주하는 활동력과 메탈릭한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 미래파가 직접 그려 남긴 음식 일러스트에 홀로그램 박을 세 가지 사용하는 것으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제작비의 한계로 인해 실행되지 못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만들어졌어도 멋진 표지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보스턴 리뷰의 2019년 7차 포럼 한때 그리고 미래의 페미니스트에 발표된 글을 엮어 출간한 책의 번역서입니다. 서구권 설화에서는 아기의 탄생을 황새가 아기를 물어다 준다라고 비유한다고 합니다. 아스키 코드를 이용해 아기를 물어다 주는 황새를 표현한 그래픽이 눈에 띕니다.
오새날 디자이너는 이 책이 웹사이트에 게재된 글들을 엮은 것이기 때문에 모니터로 보이는 화면을 책 디자인에 옮겨오는 것에 대해 생각했다고 합니다. 책의 전체 디자인에 웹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 요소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논쟁의 시점이 된 글 아래에 8명의 기고자가 답글을 단 것을 엮은 책이기 때문에 하나의 글이 끝나는 시점에 간지 없이 한 호흡으로 스크롤을 내려 읽듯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하나의 컨셉을 설정하고 북 디자인에 적용하면서 책의 각 부속의 디테일까지 세심하게 고민한 흔적이 보입니다. 이 책들을 보면서 왜 이 디자인이 좋은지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입문서의 디자인은 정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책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최대한 정확하고 직관적으로 독자에게 도달하는 디자인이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들은 모두 그 목표를 수행하면서 동시에 책을 특별하게 만드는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 덕분에 정직한 표지보다 더 유연하고 화려한 내용을 품은 디자인이 탄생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오새날 디자이너의 좋은 아이디어가 넘치는 정확한 디자인을 보고 싶고 기대가 됩니다. 오새날 디자이너를 더 알고 싶으시다면 인스타그램에 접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려고 합니다. 기획하고 진행하신 FDSC 학예팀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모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